오빠가 특특특 군대에 갔던 그때부터 계획했던 지니타임입니다. 오빠가 어리둥절해하는 모습, 당황, 당황과 버럭하시는 모습을 상상하며 또 팬님 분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지니타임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. 저의 지니타임은 바로 김준수 노래 듣고 노래 제목 맞추기 게임. 게임 설명서 준수님께서 불렀던 노래 중 한 곡씩 선택하여 일 초에서 다섯 초 동안, 오 초 동안 <laughs> 일 초에서 오 초 동안 랜덤으로 들려드립니다. 십 초 카운트가 시작되는 동안 최선을 다해 정답을 외치시면 됩니다. 열 개의 문제 중 일곱 개 이상 맞추면 되고 일곱 개 이상을 못 맞출 시에는 땡이다. 주의사항, 십 초 카운트가 끝나면 발언 기회는 사라지고 정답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십 초 이 정답이 나오기 전에 얘기를 내가 먼저 해야 된다. 아니, 뭐 이게 뭐가 이렇게 거, 여기에 거울 있더라. 어, 센스. 맨날 이렇게 내가 이렇게 달고 한번 확인해보고 보고 싶잖아. 뒤통수만 보여. <laughs> 됐죠, 됐죠. 오케이. 그러니까 내가 노래, 내 노래를 맞추는 거야? 아이, 쉽지. 아니, 내 노래를 맞추라는 거는, 그러니까 나 혼자 맞추는 거예요? 시합을 하는 거야?
게임 스타트.
오직 너뿐이야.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오직 너. 오직 너뿐이야. 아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처음만 나오는 게 아니라? 아, 중간 아무데나? 아, 이거는 어렵지. Difficult. 아, 얼마나 노래가 많은데 나는. 오케이, go. 어, 어, 어려.
최고의 스타야. 누구보다 가장 큰 팬이 돼줄게.
I love you.
어떡하나요?
잠깐만, 나 잠깐만, 아, 나 진짜 잠깐만, 나 아는데 사라져. 아 진짜. 아 뭐야? 어떡하나요?
어떡하나요? 가질 수 없는 사람아.
뭐 어떻게 알아 이렇게.
자기야.
나 오늘 고백한다. 나 지금 고백한다. 나 지금 고백한다. 왜냐면 내가 오늘 이거 차에서 듣고 왔거든.
야, 그럼 우리 오늘부터 사귀는 거 맞지?
야, 내 노래 맞추고 왜 이렇게 행복한 거야?
자기야라고 해도 되지?
아, 너무 어려워. 너 너무 너무 어려워. 잠깐만. 어디?
불러? 불러봐도 돼?
저 뭐야?
자기야. 있는 너,
어, 처음 만난 그날 돌고 돌아도 아, 풀렸다 풀렸다. 이제 가자. 오케이 오케이.
있는 너 처음 만난 그날 운명처럼 그대란 걸 난 알았죠.
어, 영상 정말 잘 준비하셨네요. 어.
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와 그댈 다시 찾은 거죠.
야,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? 야, 내가 지르는 게 얼마나 많은데. 야, 너 알아? 이거 어떻게 알아? 야, 와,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?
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나에게는 너뿐이라고 늘 부족했던 내 모습에 많이 힘들었다는 것
와! 와, 다른 노래 다 붙일 수 있어요 저거 진짜.
같아.
뭐야? 뭐야? 야, 나 못 들었어. 너희들 너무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. 이거 잠깐만 다시 처음부터. 아, 잠깐만. 아, 나 미치겠네.
같아.
아니, 나 미안한데 음절은 제대로 들려줘야지 중간을 끊는 거나.
그럼 널 기다린 걸까? 벌써 몇 년째 거길 서성이다.
거길 서성이다.
가끔 널 추억 그대를.
Loving you keeps me alive. 너무 불러서 알 수밖에 없다. 어.
그대를 처음 본 순간 모든 게 변해버렸어. 그 이름만 속삭여도 내 세상은 떨려. 우리의 인연은 시간을 넘어 함께할 운명.
다, 너, 저 알아 다? 모르잖아.
우리는 정말 많이 아플 거예요. 지금보다 많이 거죠.
아 진짜 이건 너무 영악해. 아니 뭐야 이게 거저 거저?
거죠.
이건 진짜 여기 거의 다 몰랐다. 인정하지?
하고 두온 우리 가야 할 길 함께 달리며 밝게 비출게요.
어, 뭐 확인할 방도가 없으니까. 어 너무 의경 때 생소하다.
그대가 사랑 같은 세상 태어난 그 이유가 있다면 이주.
아이 쉽지. 어, 한 세 개 맞췄나요? <laughs> 네 개, 네 개. 아유 너무 어려, 어렵다. 그러면 열 개 문제 중 일곱 개 이상 맞추지 못하면 지니 타임 한 개 더. 야 잠깐만. 진짜 너무하다. 이거 왜냐면 야 일- 왜냐면 일부러 이러려고 너희 못 맞추게 했잖아. 예를 들어 뭐 노래가 이렇게 시작되다가 뭐 뭐 뭐 뭐 하다가 와 이렇게 나오면 알 수 있겠는데 그냥 와 사랑한다고가 나올 수도 있지만 다시 하 이것도 나올 수 있다니까. 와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거를.